갑시다. 따라오세요.
이제 둘이 가는구나.
그렇죠.
네.
얘기하지 말라는 게 이제 저기 둘이 데이트 가니까.
근데 먹을 수 있겠어요?
저 별로 안 먹었어요. 일부러 이거 먹으려고 좀 조금만 먹었지.
맞나.
방울토마토랑.
상철 씨가 분위기 이런 거 참 잘 만들어.
예.
편하게 해주시고.
근데 이제 정숙 씨는 기가 빨린대.
오늘 아니에요. 오전 데이트 묻지 않을게요.
알 것 같아?
네, 알 것 같아서요.
그렇지, 남들이 보기에 막 그렇지 않았지.
그렇지 않았죠. 근데 그게 하여튼 우리 순숙 아이한테는 뭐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영호님이 너무 순수하니까.
왕순수 거절도 쉽게 못하잖아. 너무 순수하니까.
그래서 나도 되게 절제했다고 생각하거든.
잘했어요. 나도 약간 정숙이 그렇게 했잖아, 내가.
<laughs> 그래! 와 그랬는데. <laughs>
알잖아, 나는. 그래서 내가 눈치 없는 다.
예.
1, 2화는 내가 아마 눈치 없는 나가지 않을까라고 떠들고 다니잖아. 너무 미안해서. 하여튼 정숙이한테 좀 미안하다. 너무 내가 눈치가 없었다, 정숙아. 도착했습니다.
영호님 너무 순수하지.
순수왕. 모태솔로 중에 모태솔로. King of 모태솔로.
그러니까 정말 단 한 번도 없었나 싶을 정도인 거지.
근데 현숙님도 없었어요?
거의 없지, 나는.
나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없었어. 그러니까
근데 관심을 표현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없던데.
아, 진짜?
내가 너무 슬퍼서 그래서 왔어. 내가 그래서 아, 나 진짜 그렇게 이성적인 매력이 없나?
아니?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2 years and I still watch you walk out. Never really made much sense to me to let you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But it's too late to take away the pain now.
야, 뭔데 술이가?
All of the mistakes I made just to lie alone.
술처럼 먹자고. 첫인상 투표 때 누구 했는데요?
내 니한테 꽃 안 줬나?
그러니까 그거 내였고.
<laughs> 응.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기회가 없어서 이제서야 얘기를 해보는 거지.
그치. 기회가 왜, 아, 내가 자꾸 정숙이한테.
어. <laughs> 이제 영호님만 먼저 다가와 주셨던 거지.
그치. 근데 뭐 이성적 매력 없는 영호 그 순수가 아이가 순수한 매력이 있다는 둘 다 내가 보기엔 순수한 매력이 있구만 지금 느낌이.
근데 몰라? 근데 나는 그 흐름이 이제 나한테 납득이 되지 않아서.
어떤 아, 그 영호가 근데 그거는 누구나 납득 못합니다.
응. 응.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이성적 매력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이곳의 시스템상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이제 알죠. 예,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좋게 해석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
조금 긍정적으로. 그래, 뭐 이성적 매력 없는 그거 말도 안 돼요. 이성 매력 충분히 있구만.
그렇게 말해주면 고맙고.
그치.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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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해.
그래, 한잔해. 아니나 합시다.
그래도 나오게 해줘서 고마워요.
응. <clears throat> 왜?
그냥 고맙지. 이렇게 밥도 먹고 선택해줬으니까. 고맙지. 얘기할 기회도 가지고. 나도 오늘 다시 얘기해보고 싶었거든.
진짜?
얘기해보고 싶었지.
뭐 지난주에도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텐션이 달라요.
그러게요.
예, 이게 텐션이 옥순 씨를 보셔서 아시잖아요, 여러분. 텐션이 달라요.
이거 찍자.
너무 이쁜걸?
여기 와서 고기를 얼마나 먹고 있는지.
그러게. 고기 한 달치 고기 다 먹네. 주세요.
응?
뜨거워요.
그냥 주셔도 되는데.
남자의 attitude를 네?
아, 그럼 또 감사히 받아야지, 또.
받아야지.
응.
오, 아, 상철 씨 매너도 좋고 분위기 메이커도 있고.
또 이거 이쁘게 담고 싶은 마음 알죠?
글렀다.
<laughs> 망했다.
엉망이고. 응? Thank you.
드시죠. 크게 자를까요? 작게 자를까요?
좋을 대로 하십시오.
야, 크게 자를까요? 작게 자를까요?
좋을 대로.
어, 매너나.
매너. <laughs> 이런 거 보고 자연스럽다는 건가?
그럼 어디 가서 이런 걸 뭐 누구한테 많이 해본 건데.
많이 안 해봤지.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거지.
이야. 아니 근데 이런 게 이제 타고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좀 그런 거 있지, 그건. 아무한테나 다 잘해주고 그러지 않는 스타일인데 내가.
맞나?
맞나? <laughs> 맞나?
<laughs> 맞나?
또 대구잖아, 고향이.
저는 연애 못한 이유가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져서 그렇.
사실 나도 그래.
그쵸? 뭔지 알죠? 그 자존감 없는 거.
응.
이성하고 잘 안 되면 무조건 외모 탓을 하잖아.
보통 그렇잖아.
무조건.
이제 이성적 포인트로 다가가는 게 어떻게 첫인상에서 볼 때 이제 그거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그 제일 중요한 건 외모니까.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그 뒤로 어쨌든 첫인상 역전할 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외모 탓으로 나를 계속 이렇게 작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치. 내가 주눅 드는 거지.
그런 생각을 그래서 저는 애초에 이제 버렸습니다.
음.
극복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그럼 이번에 첫인상 4표나 받고 참 극복했겠다. 나는 0표였는데.
아니에요. 아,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한 표 하는 건데.
나는 그래서 의기소침했다.
아이, 왜 그렇지만
뭔가 좀 식사 장면이 이제야 좀 사람다운.
그렇죠. 좀 자연스러운.
네. 아, 이제 굉장히 편안하네.
예, 좀 답답한 거에 뭔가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아, 이제
예, 예.
지금 얘기하고 싶은 사람 있을 거예요.
웃기는 개뿔.
진짜로.
진짜.
그래.
그래 해주면 고맙.
자신감을 가져요. 하고 그거. 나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재밌는데.
그래? 근데 재밌을 것 같았어, 상철이 왠지.
이렇게 오면?
응.
그러면 이때까지 있던 사람 중에 제일 마음 가는 사람은 있어요?
그거 알려주면 안 되는 거 아님?
아!
알려줘야 돼.
그럼 제일 재밌었던 사람 데이트.
지금 제일 재밌는데.
지금이요?
응.
아, 그래도 나 그 말 들으니까 좋네.
지금이 제일 재밌대요, 현숙 씨가.
예, 영호야 보고 있죠? 영호 씨 보고 있죠? 이제 이런 거야. 이제 영호 씨가 이제 상대방한테 이런 티키타카를 보여주면 게임 끝이야, 이제 영호.
맞아.
영호는 그냥 코끼리야, 이제. 그거지.
사실 좀 약간 무뚝뚝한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얘기해보니까 사실 그렇진 않고 잘 받아주고 재밌게 해주고 좋았어요.
오, 괜찮았나 보다.
그러니까 3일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도 사실 이런 이유도 있어요. 현숙님이랑도 둘이 데이트 한 번 더 해보고 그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옥순이도 너무 좋지만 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되게 설레고 좋았어요.
아, 설레고 해서 끝났다.
아,
끝났어.
아.
이거는
사실 여기 와서 이제 이성적인 끌림을 가지고 데이트를 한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끝났어요.
와.
예.
그냥 눈치도 많이 살피시고 배려도 많으시고 매너도 좋으시고 가벼워 보인다라고 다들 얘기는 하지만 의외로 진중한 모습도 있고 소심한 <laughs> 모습도 있고 <laughs> 네, 가려진 모습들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
이게 사실 뭐 상철만 끼면 꼭 데이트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laughs>
굉장히 그 분위기를 다 좋게 만들어줘요.
예.
맞아.
그리고 참 공감 갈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전 좀 안타깝긴 해요.
네.
사실 영호 씨가 정말 현숙 씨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난 영표니까 아무도 나한테 오지 않아서 지금 영호 씨가 다가온 느낌이 그래서 오히려 더 이성적으로 안 보는 것 같아요.
네. 영호의 저런 순수함을 또 이성적으로 좋게 봐주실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이 자리에 없는 거지.
맞아, 맞아.
예.
네.
ENA.